안녕하십니까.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남자 빛짱TV의 조명감독 김태홍입니다. 오늘 또 약간 색다른 주제를 가지고 한번 또 유튜브를 제작해 봤는데요. 까망돌 도서관에 대해서 이렇게 했는데요. 도서관 당연히 뭐 책이 있는 게 당연한 거고요. 그 책이 있는 도서관이 아니라 다른 공간, 한번 어떤 공간인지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서관의 기본 개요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작구 흑석동에 위치해 있고요. 2021년 12월에 개관했습니다. 그러니까 흑석동이란 말이 검은 돌이라는 뜻이죠. 검은 돌이다 보니까 검은 돌 도서관 하면 좀 너무 재미가 없다 보니까 까망돌 이렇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까망돌 했고, 그 아파트 재개발 이후 거기에 저 롯데캐슬이라는 아파트가 있습니다. 그 아파트를 지면서 이렇게 학교와 길과 사이에 있는 약간 상박 그 이 일종의 피자 쪼가리 같은 그런 땅이 있었는데, 근데 피자 쪼가리 굉장히 큰 땅이죠. 그 땅에 이렇게 자투리 부령을 활용해서 도서관을 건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바로 그 까망돌 도서관 옆에는 중대 부속 초등학교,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을러초등학교, 을러초등학교는 제가 이제 졸업한 학교죠. 그리고 또 길 건너에는 중대 부속 중학교, 중대 부속 중학교도 제가 이제 나온 학교가 되겠습니다. 거기에 위치해 있고요. 특징은 옥상의 야외 공연 공간과 지하의 콘서트홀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제가 그 콘서트홀과 옥상 야외 공간의 동영상을 제가 한번 찍어봤는데 한번 보시면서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망돌 도서관에 대한 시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망돌 공연장, 콘서트홀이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전면에 이렇게 4개 유리문으로 되어 있고, 거기에 게이트 들어가게 되면은 공연장 모습이 되겠습니다. 한번 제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에 있는 그 까망돌 도서관 지하 1층에 있는 공연장입니다. 막으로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음향 스피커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작은 조명기구들이 이렇게 달려 있는데 어떤 용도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작은 조명기들이 이렇게 달려 있고, 이쪽에는 강대상이 또 하나 있고, 들어오는 입구 쪽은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제 조명이 안 켜져 있는 상태라 가지고 지금 굉장히 어두운데, 나중에 조명을 켜는 곳에 한번 가서 조명실에서 컨트롤해서 이렇게 공연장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의 공연장이 되겠습니다. 공연장 안에 스위치가, 음향 스위치가 있네요. 위에 이렇게 기다란 스틱, 기다란 LED 돼 있어가지고 아마 그냥 요 조명으로도 충분히 그냥 일반적인 <laughs> 녹화라든가 영상 제작은 가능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나중에 더 필요한다면은 저기 같이 스위치가 들어와 있네요. 이렇게 스포트라이트 같이 들어와 있어가지고 이쪽 그 객석을 비추는 라이트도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대, 일곱 대, 일곱 대의 라이트들이 이렇게 스위치가 들어와서 스포트라이트 역할을 하는 그런 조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 정도면은 그냥 녹화를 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는 그런 상태의 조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까망돌 도서관 5층에 있는 그 옥상인데요. 옥상에 보면 이렇게 양쪽에 스탠드가 되어 있고, 스탠드에 이렇게 또 이렇게 작은 테이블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은 저 대학교, 중앙대학교고 지금 중앙대학교 병원이 보이고, 이쪽에는 저 마을, 흑석동 마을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단점은 여기 이렇게 냉난방에 있는 환기구에 이런 그 팬소리가 있는 게 좀 흠인데요. 요거만 없으면은 여기도 무슨 작은 그 어떤 그 음악회라든가 이런 것도 가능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쪽에 이런 흰 벽이 또 여기다가 영상을 쏜다든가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밤에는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 든다. 한 가지 흠은 요쪽에서 요쪽 이 냉난방에 있는 그 컴프레서에 들어가는 여기 이 소리가 좀 있는데, 그거만 문제가 된다면은 어떤 작은 공연이라든가 이런 걸 하는데 부족함이 없는 시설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컴프레서에 보면 이렇게 긴 연기 나오고 있죠. 이게 냉난방 이런 그런 장치의 방고, 조명도 보면 여기 돼 있고, 여기 보면은 CC 카메라가 이렇게 보이고 있네요. CC 카메라 돼 있고, 음향도 설치가 돼 있고, 여기 보면은 조명도 벽조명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마 작은 공연을 한다면은 공연하기에는 충분한 공간이라 생각을 합니다.
네, 잘 보였습니까? 이렇게 그 콘서트홀과 옥상 야외 공연관인데요. 아직 그 콘서트홀에는 그 기본적인 공간만 있고, 이제 음향실에 들어가면 음향실에도 보면은 아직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콘솔도 없고 그냥 공간만, 스튜디오 공간만 마련했어요. 그러니까 마련해 있고 그 안에 조명 스위치가 이런 게 달려 있더라고요. 이렇게 달려 있어서 지금은 크게 어떻게 할지는 뭐 당장은 뭐 이렇게 크게 어떤 목적을 두고 하는 건 아닌데, 나중에 좀 더 공간 활용이 되리라 생각을 하고, 또 제가 또 이 흑석동 주민이다 보니까 혹시 제가 이렇게 조명이 도와줄 일 있으면 제가 자원봉사 할 예정이겠습니다. 그 야외 공간도 공연 공간도 다 괜찮은데요. 거기에 야외에 있는 그 냉각탑이 소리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그래서 그 소리 때문에 아마 그리고 조용한 공연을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해보는데요. 어쨌거나 그런 공연에 마이크를 사용하고 그런다면은 또 거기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콘서트 홀과 옥상 야외 공간, 이런 공간을 조명을 중심으로 한번 살펴봤는데요. 나중에 또 다른 곳에 또 제가 이렇게 상하 속에서 있는 문화시설이라든가 조명이라든가 이런 게 공간이 있으면 제가 찾아가서 찍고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남자 빛짱TV의 조명감독 김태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